오늘 하루 혹시 걱정되는 일이 있었니? 내일 할 일, 친구랑 있었던 일, 아니면 그냥 알 수 없는 마음이 자꾸만 무거워졌을 수도 있어. 괜찮아. 오늘은 그런 마음을 부드럽게 풀어줄 빌리의 이야기를 들려줄게. 빌리는 걱정이 정말 많았어요. 낯선 모자를 쓰면 이상해 보일까 걱정, 새 신발이 너무 반짝이면 친구들이 놀릴까 걱정, 비행기를 타면 떨어질까 걱정. 밤이 되면 이 걱정들이 커져서 잠이 잘 오지 않았어요. 어느 날 빌리는 할머니 댁에서 자게 됐어요. 할머니는 빌리의 표정을 보고 다 알았죠.
빌리, 걱정 인형을 들어봤니?
할머니는 작은 나무 상자를 열었어요. 그 안엔 손바닥만 한 인형들이 들어있었죠.
잘 때 이 인형들에게 네 걱정을 모두 말해봐. 그럼 인형이 너 대신 걱정을 안고 자게 된단다.
그날 밤 빌리는 인형들에게 차례로 속삭였어요.
난 새 신발이 걱정돼. 내일 학교에서 발표하는 것도 걱정돼.
걱정을 다 털어놓고 나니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어요. 빌리는 깊은 잠에 빠져들었죠. 다음 날 빌리는 집으로 돌아가면서도 걱정 인형들을 꼭 품었어요. 그리고 며칠 뒤 빌리는 친구가 속상해하는 걸 보고 작은 천 조각과 실을 꺼냈어요. 자신만의 걱정 인형을 만들기 시작한 거예요.
이 인형한테 내 걱정을 말해. 그럼 너도 잘 잘 수 있을 거야.
그렇게 빌리의 걱정 인형은 다른 친구들의 밤도 지켜주게 되었어요. 이제 너도 눈을 감고 혹시 마음속에 있는 걱정을 살짝 꺼내서 상상 속 걱정 인형에게 속삭여봐. 이건 내가 맡아줄래? 그러면 인형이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너를 꿈나라로 데려가 줄 거야. 잘 자요. 사랑해.